안녕하십니까. 카페창업 이런 건 몰랐지 크레이지커피 대표 정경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제가 이 주 전에 프랜차이즈 박람회를 나갔다가 또 끝나자마자 바로 괌으로 가서 크레이지커피 거기서 할 수 있느냐 없느냐 뭐 이런 것들을 좀 따지러 갔다가 이렇게 영상을 찍는 게 되게 오래 걸렸습니다. 지금 영상을 찍으려는 거는요, 프랜차이즈 박람회 때도 그렇고 제가 평소에도 많이 받는 질문들이 있거든요. 진짜 많이 들어오는 질문 중에 하나가, 매장을 이제 보러 갔는데 한 달 그 월세가 한 사백오십만 원이고 권리금이 한 일 점 오억 정도 하는데 그 매장을 인수받아서 하면 안 되겠냐 이렇게 질문을 하신 분들이 많아요. 근데 이런 걸 얘기를 들어보면 물론 뭐 창업을 안 해보셨으니까 이분들이 굉장히 단편적으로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. 아직까지는 꼼꼼하게 따지지 못하는 거죠. 예를 들어서 월 매출 뭐 삼천이다 이런다면 그 월 매출 삼천이 성수기일 때인지 아니면 일 년 동안 평균인지 아니면 이때 비수기인지 이런 거에서부터도 일단 달라지고요. 그리고 임대료 같은 경우는 굉장히 중요한 옵션이에요. 임대료가 높다는 건 실질적으로 매장 상권이 좋다는 걸 방증하는 것도 있지만 뭐 신도시나 신축 건물이나 이런 것들 같은 경우는 임대료 자체가 이미 높습니다. 왜냐하면 건물을 짓거나 상업지구에서 건물을 이제 분양받은 분들은 그 부동산을 통해서 수익을 얻어야 되기 때문에 그 수익률을 고려해서 임대료를 책정하는 경우가 많거든요. 상가 분양 그거 엄청 비싸잖아요. 거기에 맞춰서 임대료를 책정을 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임대료가 굉장히 높아요. 그래서 거기서 매출이 얼마나 나오냐에 따라서 달라지는데, 이 임대료가 높은 곳들은 기본적으로 겨울이라든가 코로나 사태라든가 이런 외부 요인들 때문에 매출이 오락가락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특히 겨울 비수기 같은 경우는 한동안 날 풀릴 때까지 어, 매출이 급격하게 떨어지는 거죠. 일반적으로 카페는 뭐 한 삼십 퍼센트 이상 떨어진다고 이제 보셔야 되거든요. 대학가는 더 심하고요. 대학가는 뭐 방학 때까지 껴버리니까 그게 더 매출 하향이 더 심하게 되는 경우가 있는 거죠. 그런데 이렇게 질문하신 분들이 매출이 어느 정도 나오니까 수익이 좀 괜찮지 않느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잖아요. 그리고 이번에 프차 박람회 때도 저도 나가보니까 진짜 처음 보는 브랜드들도 많았고 본격적으로는 투자를 많이 하는, 한마디로 마케팅 비용을 많이 써서 이제 좀 자주 보이는 그런 브랜드들이 있더라고요. 근데 그 브랜드들이 대부분 전면에 내세우는 말들이 뭐 매출 얼마 달성, 뭐 이 매장 뭐 매출 얼마 달성, 한마디로 어디 매장을 내더라도 그 정도 매출을 낼 수 있다는 그런 의미로 홍보를 하는 곳들을 되게 많이 봤어요. 근데 그게 되게 위험하잖아요. 그 매출이 그 매장에 한정된 매출이잖아요. 다른 곳에 가면 그 매출보다 더 안 나올 수도 있고, 어, 어떤 곳에서는 그 매장보다 더 많이 나올 수도 있는 거죠.
그런 것들을 고려해 봤을 때 이 매출액이라는 것은 우리가 수익을 얻는 중요 핵심 지표 중에 하나입니다. 왜냐하면 많이 올릴수록 많이 남길 수 있잖아요. 예를 들어 저가 커피 박리다매 많이 팔면 많이 남길 수 있는 건 사실입니다. 근데 문제는 그 매출이란 것이 한정이 될 수 있잖아요. 시장 자체가 정해진 상권이잖아요. 그게 홍대라든가 아니면 신흥 상권들 같은 경우는 외부에서 유입되기 때문에 매출이 더 늘어날 수는 있습니다. 그러나 시간 관계상, 공간 관계상 매출이 올라가는 것도 한계가 있는 거죠. 그 한계가 있는 매출이기 때문에 이 매출 안에서 내가 얻는 수익이 극대화돼야 되는 거예요. 근데 저가 커피들 같은 경우는 결국은 이 매출액이 높다 할지언정 순이익이 적다 보니까 실제로 가맹점들이 가져가는 게 적은 게 문제라는 거죠. 백날 많이 벌면 뭐합니까? 건물주 가져가고 직원들 가져가고 그리고 어, 물품을 공급하는 본사라든가 그 공급업체들이 가져가고 이렇게 가져가면 결국 내 손에 남는 거는 별로 없다는 거죠. 맨날 매출액 매출액 하다가 실제로 뭐 이것저것 따지다 보면 자기가 가져가는 것들이 내가 월급쟁이 생활할 때보다 낮은 그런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다는 거죠. 아니 묻는 질문들이 여기 매출이 뭐 오천만 원, 뭐 사천만 원 이렇게 나오는데 괜찮냐 이렇게 물어보는데 이게 월세가 뭐 예를 들어서 오백, 육백이다 이러면 진짜 안 좋은 거잖아요. 특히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겨울에 매출 떨어지면 이걸 어떻게 하겠냐고, 그죠? 그리고 매출이 오천, 육천 나온다? 그러면은 예를 들면 뭐 육천으로 칩시다. 그러면 하루 이백을 찍는다는 건데 하루 이백이면 임대료도 분명히 높을 겁니다. 그리고 들어가는 인건비, 인건비조차도 엄청 높은 거예요. 예를 들면 삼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까지는 혼자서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. 좀 힘들더라도 충분히 할 수 있고, 어, 시간을 잘 고려하면 보통 이제 점심시간이나 오전 오픈 시간이겠죠. 저 점심시간 숙련된 알바들을 뽑아서 잘 운영을 하면 혼자서도 충분히 이제 매장을 운영하는 그런 게 되는 거죠. 근데 또 반면에 매출이 낮다고 되는 데들 있잖아요. 한 달에 뭐 천만 원 정도 나온다, 아니면 백만 원 정도 나온다. 근데 알고 보니까 이 사람이 쏠쏠한 거예요. 그게 무슨 말이냐? 월세 한 오십만 원짜리에서 하루 삼십만 원을 찍는 거예요. 그리고 아침 일곱 시 반에 오픈해서 저녁 다섯 시 안 돼서 그냥 퇴근해요. 그럼 이게 아까 제가 말씀드린 하루 구백 정도 나온다 이러면 월세가 한 오십만 원 정도다. 근데 하루에 삼십만 원이다. 이러면 혼자서 충분히 운영이 가능하잖아요. 그러면 저가 커피도 아니고 일반적인 중저가 혹은 중가 혹은 고가의 이 커피로 운영을 하고 있다. 그러면 손에 남는 게 많잖아요. 보통 일반적으로 프랜차이즈들을 얘기를 할 때 원가율이 삼십 퍼센트 미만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실제로 따지고 보면 삼십 퍼센트 넘어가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. 이제 미끼 상품들이 삼십 퍼센트가 안 되고 일반적인 걸 봤을 때는 삼십 퍼센트 넘어가는 경우도 있고 뭐 디저트류는 훨씬 상회하는 경우가 있는 거죠. 근데 개인 카페들 같은 경우는 이 가격대를 설정하기가 좀 어렵진 않아요. 뭐 물론 물류비가 작다고 생각하는데 실질적으로 프랜차이즈하고 물류비 차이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. 공급받는 게 오히려 개인 카페가 더 높을 수도 있고요. 그래서 가격대 설정이라는 게 이제부터 문제가 되는 거죠. 사실 가격 전략만큼 쉬운 건 없습니다. 솔직히 마케팅에서요, 가격 전략은 정말 마케터 입장에서는 제일 쉽고 제일 편한 방법이에요. 한마디로 제일 등급이 낮은, 어떻게 보면 좀 쉽게 가는 그런 마케팅이거든요. 근데 문제는 내가 많이 남기겠다고 가격 설정을 높게 해버리면 저가 커피들하고 경쟁 자체가 안 되는 거예요. 아예 매출 자체가 안 나올 수가 있다는 거죠. 이게 현실적인 문제라는 거예요. 저가 커피들은 가격이 깡패라고 해서 가격으로 막 승부를 하다 보면 많이 팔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적게 먹더라도 어느 정도 이 포션을 넓혀가면은 이 남는 게 좀 더 늘어날 수가 있거든요. 뭐 여기에 따라 또 인건비가 상승되고 이런 부차적인 문제가 또 발생을 하겠지만, 그래서 개인 카페들이 뭐 나는 저가 커피를 하지 않겠다 이렇게 해서 가격을 높여서 이제 판매를 하다 보면 손님 자체가 안 오는 그런 문제가 발생이 되는 거죠. 근데 퀄리티라도 좋고 하면 그래도 소비자들 끌어모을 그런 나만의 컨텐츠가 있는 건데, 그것도 아닌 분들이 막 처음 창업하시면서 카페도 해보진 않은 분들이 그냥 가격대 높여서 저가 커피나 하면 망해 이러다가 이 가격 설정 높게 했다가 이렇게 망하는 경우가 많거든요. 저희 크레이저 커피 이제 외대점 같은 경우도 보면 주변에 막 구백 원짜리, 천 원짜리, 뭐 천오백 원짜리 이런 저가 커피가 엄청 많습니다. 근데 저희가 이천오백 원에 팔고 있거든요. 제일 싼 아메리카노를 이천오백 원에 팔고 있는 거는 어쨌든 저희는 이제 커피 자체를 저희가 직접 로스팅을 하기 때문에 일단 원가 자체가 상대적으로 다른 데보다는 낮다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그 퀄리티가 상대적으로 높죠. 왜냐면 저거 산지 직접 다니면서 이런 커피들을 select해서 수입회사한테 굉장히 낮은 가격에 저희가 받고 있기 때문에, 그렇게 저희는 퀄리티도 유지를 하고 가격대도 이천오백 원 이제 저가 정도로 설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, 학생들 입장에서는 저희한테 오는 분들, 물론 저가 커피들보다 적게 갈 수는 있겠죠. 하지만 이 비중 자체도 적지 않은 편이기 때문에 저희 입장에서는 순이익이 굉장히 높은 구조로 이제 갈 수가 있는 거죠. 이게 여러분들이 잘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. 내가 백날 일해서 진짜 매출은 높아. 그래서 양도양수 하러 가는 곳에서 매출이 이만큼 나오니까 권리금 한 일억 넘게 주셔도 앞으로 잘 할 수 있을 거다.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내가 이제 죽으라고 진짜 몸 갈아서 했더니 남는 건 없고 여기 주고 저기 주고 하다 보면 진짜 손에 떨어지는 거 없는 거죠. 그래서 저희도 순이익을 높이기 위한 구조로 계속 가는 거죠. 여기서 고민해야 될 건 아까 제가 말씀드린 소비자들이 살만한 가격인가를 고민을 하셔야 됩니다. 살만한 가격. 저희는 이제 중저가로 갔잖아요. 그러니까 저가하고 아주 큰 차이는 없는데 은근 차이는 있잖아요. 근데 그게 한마디로 마진 구조의 차이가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소비자들이 살만한 가격인가를 여러분들이 고, 고민을 하셔야 됩니다. 내가 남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. 내가 남는 건 물론 중요한 문제죠. 굉장히 중요하지만 소비자들이 나를 찾아오지 않으면 그건 더 심각한 문제라는 거죠. 그래서 매출을 낼 수 있는 그런 가격대를 잘 설정을 하고 재료비 구조를 최대한 삼십 퍼센트 이내로 떨어뜨리는 이런 고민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. 우리가 이 구조를 계속 유지하기 위해서 지금까지 계속 알앤디를 통해서 정말 열심히 이제 노력해서 이제 찾아왔던 거거든요. 그래서 저희가 상담할 때 이제 얘기를 한 게, 저희는 정보공개에서 보시면 다 알겠지만 매출 구조가 그렇게 높은 건 아니다. 근데 사장님들이 순이익 구조가 높은 구조로 가고 있다. 왜냐하면 내가 뼈 빠지게 일을 안 해도 어느 정도 내가 가져갈 것만 뭐 욕심내지 않고 가져가면 된다는 그런 마인드로 저희는 가져가고 있으니까요. 그 중에서 이제 또 대박나는 매장도 있고 저희 중에서도 안 되는 곳은 망하는 곳도 있다는 거죠. 하지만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창업을 하실 때는 많이 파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. 내가 얼마를 더 가져가는 그런 순이익이 높은가를 생각을 하시고 여러분들이 그 구조를 만들어 가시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매장을 양도양수할 때도 무조건 매출액만 보지 마시고 임대료가 얼마냐, 이게 성수기의 매출이냐 비수기의 매출이냐 아니면 평균 매출이냐 이런 거 보시고, 그리고 직원들이 얼마나 있느냐, 직원들 수가 한두 명밖에 없는데 매출이 뭐 하루에 이백, 삼백 나온단 말은 그거 뻥이거든요. 그거 <laughs> 그런 말을 이제 믿지 마시고 그걸 잘 파악을 하시고 판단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의 핵심은 어쨌든 다시 정리하자면 매출보다는 순이익이 정말 중요하다. 내가 얼마를 가져가느냐가 중요하니까 그걸 계산을 잘 해보시고 양도양수를 하거나 아니면 프랜차이즈 브랜드를 택하거나 아니면은 개인 카페를 하시거나 판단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오늘은 이 정도로 끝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